무려 귀밑테를 붙이고 서울로 향하는 뽀송뽀송한 대학 신입생. 은재의 발걸음은 벨 에포크라 써있는 한 하숙집에 다다릅니다. 그리고 은재를 반기는 뭐야 이 그림은? 아! 예은은 깜짝 놀랍니다. 하지만 의연하게 대처했죠.
안에 있었어? 뭐 하느라고 문도 안 열어줘?
아, 그게 깜빡 잠들어서.
그날 밤 그런 은재를 격하게 맞이하는 한 여자가 있었으니
아, 안녕? 너 새로 왔다며? 아, 너 이름이 뭐랬지?
유은재.
음, 유은재.
이나는 자신의 몸에 너무나도 자신이 있는 시골에서 올라온 은재에겐 충격적인 존재였죠.
어? 내가 얘기했지? 노출 중증이라. 아.
어쨌든 룸메와 대면하지 못하고 은재는 학교로 향합니다. 그런데
막판에 세 골 넣었잖아. 아, 오 분도 안 됐어. 하잖아. 와, 진짜 그런 게 장난 아니야. 말도 안 나온다 진짜.
가방으로 툭툭 치는 남자들에게 한마디도 못하고 그대로 일어섭니다. 너무나도 소심했던 은재는 또 다른 난관을 만나죠.
자, 제가 읽을게요. 시간에 필자는 종종 왜 심리학을 수강하려 하는지를 묻는다. 학생들은 대개 묵묵부답으로 반응하거나 질문의 본질과는 거리가 먼 대답을 하지만
볼펜을 가지고 오지 않은 같은 과의 선배, 한국 꿈인 신입생 여자들과 얘기한다고 은재 볼펜을 가져갑니다. 됐고 집에 와서 밥이나 먹는데요.
근데 이런 사업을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우리 앞으로 우리 세상이 어떤
아니, 귤은 참을 수 없지. 그렇게 빠르게 사오는데요.
밖에 나갈 때 티비 끄도록 해요. 식탁은 다 같이 쓰는 공간이니까 그때그때 치우도록 하고요. 화장실도 마찬가지예요.
너무나도 빡빡한 생활수칙의 스물여덟 살 은재의 룸메 윤진명.
안 쓰는 코드 뽑아놔요. 뭐 할 말 있어요?
아, 안녕하세요.
그 이후로 은재와 하우스메이트들은 삐걱거리기 시작합니다. 은재 엄마가 만든 잼을 매일 퍼먹질 않나? 맨날 쪽지로 따박따박 뭐라고 하질 않나? 은재를 무시하듯이 행동하질 않나? 답답한 하루하루가 이어졌죠. 결국 폭발하는데요.
안 쓰는 코드는 뽑아놔요.
그까짓 거 한다고 얼마나 절약되는데요. 일일이 지적 좀 하지 마요. 니들은 얼마나 잘하는데.
끝났다 라고 볼 수 있겠다.
이 상황을 타개할 수 있을까? 나의 포지션을 바꿀 수 없을까?
맨 처음 포지셔닝이 잘못됐다. 끝이 아닙니다. Repositioning이 있습니다.
그래, 바보로 살 순 없어. 어렵더라도 비집고 들어가야지. 자리를 잡아야 돼.
내가 원하는 이미지, 나의 포지셔닝.
은재가 원하는 이미지는 지금과는 완전 다른 할 말은 하는 당찬 여자였죠.
안 쓰는 코드는 뽑아놓도록 해요.
잠깐만요. 먼저 인사부터 하죠. 난 유은재라고 해요.
그래서 하기로 했습니다.
할 말은 할 거야. 볼펜 줘요. 아, 남의 볼펜을 빌려갔으면 돌려줘야지. 그럼 안 되는 거잖아요. 눈을 똑바로 쳐다봐.
어, 미안.
그렇게 집으로 돌아와 repositioning의 불씨를 당깁니다.
우물쭈물 대지 말고. 이거 누가 다 먹었어요?
내가 몇 번 먹었는데.
그치만 말도 안 하고 먹으면 안 되죠. 나도 몇 번밖에 안 먹은 건데.
말하는 중에 미안한데 냉장고 문부터 닫아요.
에?
하지만 하면 할수록 줄어드는 자신감.
내 잼인데.
쟤 화나니까 되게 무섭네.
그렇게 실패합니다. 얼마 뒤 지나가던 예은의 부탁을 받는데요.
저기 미안한데 나 자리 좀 맡아줄래? 남자친구인데 갑자기 학교 앞이라고. 맨날 지 맘대로. 나 진짜 금방 올게. 미안. 이따 봐.
도서관 자리 맡아주기 규정 위반인 거 아시죠? 그렇게 양심에 찔리는 짓을 하고야 마는데요.
어디예요? 언제쯤 올 건가요?
하염없이 기다려보지만 예은은 오지 않습니다. 결국 누군가 예은의 짐을 사서에게 보내버리죠. 어쩔 수 없습니다. 짐을 찾으러 가는데요.
자리 맡아놓으면 안 된다는 거 몰라요? 가방 주인도 문제인데 학생도 문제예요. 잘못된 일이란 걸 알면서도 거절을 안 했잖아요.
내가 원해서 한 일도 아닌데 남한테 피해를 줬습니다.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말을 하든가. 재수없게.
그런 상황이 계속해서 이어지니 은재는 화가 났죠. 하숙집에 돌아와 있었던 예은은 웃고 떠들다가 은재 얘기를 꺼내죠.
걘 눈썹도 안 다듬었던데. 난 남자애들이 눈썹 진한 건 괜찮은데 여자애들이 그러면 좀 싫더라. 왠지 다른 데도 털이 막 무성할 것 같고.
그리고 전화를 거는데요. 모두 들었습니다.
왜 그래?
너야말로 왜 그래? 니들이야말로 왜 그래? 내가 아무것도 모르고 바보 같고 그래도 이럴 필요는 없잖아? 그렇게 못되게 굴 것까진 없잖아! 비웃을 필요는 없잖아!
그렇게 뱉어내고 방으로 들어갑니다. 엉엉 울고서는 자신을 자책하는데요.
바보. 와, 더운데.
그리고
집에 가고 싶어. 돌아갈 집도 없는.
은재의 엄마는 재혼을 했고 재혼한 아저씨의 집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용돈 고맙습니다.
따라서 갈 곳도 없었죠. 어쨌든 그 뒤로 열병을 앓습니다. 언니들은 지극정성으로 돌봤는데요.
어? 일어났어? 너 괜찮아?
네. 괜찮긴 한데 오줌이 마렵습니다. 그렇게 어색하게 변기로 향하죠.
되게 오래 참았나 봐.
참다 참다 터트리는 게 취미인가 보지.
뭔가 미안하니 청소를 도와줍니다. 그런데?
밖에 나갈 때는 전원을 뽑아줄래? 번거롭겠지만 귀찮더라도 코드는 뽑고 나갔으면.
그렇습니다. 세 명의 선배는 은재와 처음 살게 되었고 은재가 어떤 걸 원하고 어떤 사람인지는 말하지 않으면 몰랐던 것이었죠.
생판 모르는 사람들끼리 한 공간에서 사는데 마음에 안 드는 게 한두 개야. 참기도 해야겠지만 필요한 말은 꼭 하라고.
이제 은재는 할 말은 하는 사람으로 성장했습니다. 그게 바로 대학생이니까요.
저기요. 저 가방이 자꾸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거 이거 맞지? 나 분명히 돌려줬다.
네, 고맙습니다.
성장을 기념하며 새 발걸음의 의미로 실내화를 샀습니다. 그렇게 개시하는데요.
아, 안녕.
안녕하세요.
그 봉화 갔던 애 송지원.
송지원이 돌아왔습니다. 스물두 살의 그녀는 누구보다 남자를 좋아했죠.
오빠 있어?
아니요.
<laughs> 삼촌은 있지? 막내 삼촌 몇 살이야?
마흔 몇 살인데.
너 나가!
그렇게 깊어져만 가는 여자들의 밤. 결국 서로의 시크릿 토크를 시작합니다.
나는 절대로 말할 수 없는 비밀이 하나 있다.
나 사실은 귀신 본다.
나는 사람을 죽였다.
네?
잠깐, 사람을 죽였다는 건 뭐고 귀신을 본다는 건 또 뭐야?
지금 저기도 하나 있어.
아, 그러면 그때 내가 죽인 게 맞나 보다.
난 죽었으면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들 이상해.
다음날 빨래를 정리하던 예은의 손에 잡힌 것은?
어, 뭐야! 왜? 뭔데? 뭐, 아, 바퀴벌레!
남자 트렁크? 급히 숨겨서 남친의 방으로 향합니다.
그때 급하게 가느라고 빠뜨리고 간 게 내 빨랫감 속에 들어갔나 봐.
내 거 아니야.
진짜?
다시 연남동의 하숙집으로 돌아옵니다. 지원은 주말을 맞이해 소개팅에 나섰고 집에는 은재만 남아있었는데요.
너도 분발해. 주말에 집에나 있으면 어쩌자는 거냐?
대단한 기술을 펼치더니 은재에게 트렁크를 보여주는데요.
베란다에 이게 걸려 있었어. 이 집에 남자가 들어왔었다는 얘기지.
근데 왜 팬티를 벗어놓고 갔지?
똥 싸서 벗어났겠어? 싸기는 쌌는데 딴 걸 싼 거지.
그렇다면 누가 베레포크에 남자를 들인 걸까? 이야기는 이나에 대한 뒷담으로 흘러가는데요.
그냥 핥아보니까 남자들이 꼬이는 거야.
몸매 자랑이나 하고 남자들이나 꼬신다며 이나를 험담하는 예은.
이쁘긴 이쁜데 막 미치게 이쁜 건 아니잖아. 그냥 대충 이쁜 거지.
마침 들어온 이나에게 직설적으로 묻는데요.
나 아니야.
에, 맞잖아.
아, 이거 짝퉁이잖아. 내가 만난 남자들은 이런 거 안 입어.
해픈 여자 이나도 아니라면 도대체 누구지?
짝퉁이었어. 이러는지 알아?
뭐 그래도 윤 선배는 아닙니다.
미용실 안 갈라고.
남자가 있다면 그렇게 다닐 리가 없겠죠?
안 늦었어요?
어, 있네?
땀 좀 식히고 가요. 오 분 정도 남았으니까.
진명이 일하는 레스토랑의 셰프 박재환. 처음에는 뚱한 진명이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항상 열심히 하는 그녀가 좋아졌죠. 뭐 어쨌든 윤 선배는 아닐 테고 그렇다면 소개팅에 미쳐있는 송지원?
칠천이십칠 번, 칠백오십일 번.
그래? 난 이쪽. 안녕.
아닌 것 같네요. 모두 아니라면 설마 유은재?
성년제 굴레도 벗었겠다. 이거 조금 막 하고 싶은 나이잖아.
은재도 남자가 있나?
아니 왜 다들 나만 보면 놀리지 못해 안달이에요?
다들? 또 누가 그러는데?
아, 이거 나중에 먹으려고 아껴놨던 거야?
아니요.
유일한 남자 과 선배 윤종열. 그의 괴롭힘 때문에 너무나도 힘들다는 은재였는데요.
이거는 어? 내가 저...
그럼 팬티는 누구 남친 건데?
손! 귀신한테 물어봐라. 누가 남자 데려왔는지. 내가 무당이냐? 귀신이랑 대화를 하게.
하지만 모른다고 말합니다.
안 돼? 저거 거짓말이야.
그럼 귀신 보이는 건 순 거짓말이네?
근데 우리 중에 거짓말하는 사람이 누군지는 알아. 강언니. 이 거짓말하는 사람의 오라는 색깔이 칙칙해. 강언니 오라가 딱 그렇거든.
그날 밤 유령 용의자 강언니가 등장합니다. 범인 맞는 것 같은데?
차 좋던데. 뭐한 남자야? 몇 살이야? 얼마나 됐어?
치과 의사.
진짜? 젠장.
기러기 아빠요.
유부남이야? 그렇지.
기러기 아빠? 그런데 이상합니다.
내가 만난 남자들은 이런 거 안 입어.
저렇게 솔직한데 팬티 가지고 거짓말을 할까요?
남자들?
다음날 예은은 무려 한 시간가량 공들여 화장을 합니다. 오늘은 특별한 날이었기 때문이었죠.
어서 오십시오. 아, 지금 일어났다. 어떡하지?
아, 다행이다. 나도 늦을 것 같았는데. 대충 비슷하게 갈 것 같아.
화는 나지만 그냥 넘어갑니다. 그렇게 편의점에서 기다리는데요.
또 거짓말을 해버렸다. 일찍 왔는데도 늦은 척, 보고 싶어 죽겠으면서도 안 보고 싶은 척.
남친 고두영은 털레털레 도착합니다.
방금 왔는데 잠깐 목이 말라.
그리고 예은의 종이 가방을 보는데요.
오늘이 무슨 날인지 모르지.
알어.
알아? 진짜?
그럼 나도 선물 준비했어.
예은이 준비한 건 꽤 가격이 나가는 이쁜 자켓. 하지만 두영이 준비한 건
싸? 아야, 시간이 없어 포장은 못했다. 내용이 중요하지 뭐.
그냥 작은 향수네요. 그 작은 선물을 주더니 무언가 시작합니다. 시무룩한 이유가 있었죠. 그 향수는 바로
이거 너 쓸래? 뭔데? 학교 앞에 화장품 가게 생겼더라? 오픈 사은품이래. 음,
사랑을 주지만 사랑을 받지는 못합니다. 저 꽃을 든 남자처럼 나를 사랑해주길 원했는데 말이죠.
저게 좋아? 난 딱 싫어. 완전 싫어. 지금이 무슨 쌍팔년도도 아니고. 촌스러워.
어쨌든 송지원은 눈치 없이 물어보는데요.
선물 뭐 받았어?
오빠야 만난 지 일 주년이란다.
오빠야가 뭐 해줬어? 가방? 반지?
계속해서 캐묻는 지원에게 예은은
뭐가 그렇게 궁금해. 주말에 일박 이일 여행 계획 짜왔더라고.
근데 얼굴이 왜 그러냐? 바람 맞은 년처럼.
내 스케줄은 물어도 안 보니까 그렇지.
그렇게 주말 캐리어를 싸들고 가짜 여행을 떠납니다. 모두의 배웅을 받았죠. 그러나 춘천은 무슨 영화관과 찜질방을 전전합니다. 거기다 이럴 때는 남친 생각이 절실합니다. 뭐하고 있을까요?
뭐해?
어, 술 먹어.
누구랑?
어, 승철이 영민이.
예은의 속도 모르고 지원은 뜨밤을 보내겠지? 라면서 자신의 신세를 한탄합니다.
야동에서만 보던 거 이것저것 막 하고 있을 거야.
다음날 찜질방을 나서는 예은은 춘천의 여행지를 검색한 뒤 하숙집으로 돌아갑니다.
춘천 어디 갔었어? 남이섬. 남이섬 좋아? 뭐 그냥 그래. 사람만 많고.
동시에 나온 윤 선배는 코피를 주르륵 흘립니다. 그러다가 팬티를 쓰레기통에서 발견하는데요.
이게 왜 여기 있어?
그거 윤 선배 거야?
어.
응?
아, 이거 주인집 할머니가 준 거야. 요새 이상한 남자 돌아다닌다고.
정말 별거 아니었네요. 그리고 주인집 할머니가 걱정하던 일 실제로 벌어지고 마는데요.
아, 이나 씨 제발! 아, 내 말 좀 들어봐요!
이날을 매일매일 기다리던 그 남자였죠.
집에 가. 마지막으로 얘기하는데 한 번만 더 이러면 진짜 경찰 부를 줄 알아.
경찰을 부른다며 들어가는 이나.
어, 괜찮아.
그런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자.
지금 이나 씨가 하고 있는 건 매춘입니다.
매춘? 그, 그 매춘이야?
이나 씨 같이 아름다운 사람 왜 그런 짓을 합니까? 이나 씨 소중한 사람입니다. 내가 도와줄게요.
네가 뭔데 이래라 저래라야. 내가 내 몸 팔아 내가 사는데.
세상에 이게 뭐야? 온 동네 떠나가라 소리를 지르며 싸웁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진명. 결국 모든 것이 들통났습니다.
강원이네 아빠가 그룹 공장한다는 건?
무슨 공장을 운영하는 부자의 딸이라던가 경영학과라던가 그런 게 모두 거짓말이었죠.
물티슈라니까. 암튼 집이 부자란 것도 거짓말인 거 봐. 집이 부자인데 뭐하러. 매춘이 뭐 별거야? 돈 받고 섹스하는 거 그게 창녀야.
맞는 말이긴 한데요.
창녀.
여러분의 청춘에는 어떤 시작이 함께했나요? 내성적이고 소심한 유은재의 시작은 마치 제 대학생활과 같아 보였어요. 저도 나름 시골에서 대도시로 대학을 가서 그곳의 친구들과 친해지기 위해서 억지 노력도 좀 했고요. 쾌활한 척 제 성격과 맞지 않는 일들에 뛰어들기도 했죠. 어쩌면 우리의 청춘과 닮아있는, 아니 어쩌면 우리 청춘의 모든 것이 담겨있는 JTBC의 레전드 드라마 청춘시대였습니다. 다음 주 청춘시대 삼, 사화도 기대해주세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구독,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